이 세상에는 참 많은 나라가 있습니다. 지리나 역사적인 이유 등 여러가지 요인으로 각 나라마다 독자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죠. 어느 나라를 가보아도 자신의 나라와 동일한 느낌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특히 한국의 분위기와 문화, 매너 등은 전 세계적으로도 매우 특별해서 한국에 처음 온 외국인들이 문화 충격을 경험하는데요. 오늘은 자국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나기로 유명한 프랑스에서 온 장이 한국에 살면서 겪은 일들과 한국에 살면서 변해버린 장의 모습을 본 가족들이 경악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프랑스인 장드네브 씨가 제보해준 이야기와 SNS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서 온 장드네브입니다. 저는 한국인 아내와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과 함께 한국에 있습니다. 10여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이 정말 없었습니다. 단지 일본 옆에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다는 것 정도만 알았죠. 저도 그중 한 명이었고요. 2010년대 초반 당시 저는 20대 청년이었고 앞으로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할까 하는 진로에 대한 고민이 무척 많았습니다. 물론 제가 잘하는 게 뭔지는 알고 있었어요. 저는 언어적으로 재능이 있어서 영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프랑스인들이 전부 다 영어를 많이 배우지만 과거에는 프랑스인 중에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그 무렵 프랑스인의 영어 실력은 유럽에서 최하위권일 정도였죠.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언어에도 흥미가 많았죠. 그래서 독일어도 조금 할 줄 알았고 일본어도 배웠어요. 그래서 언어 쪽을 더 개발해서 해외로 나가보자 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주변에 이야기했더니 제게 정말 별나다고 이야기하더군요. 그도 그럴 것이 많은 프랑스인들은 프랑스가 매우 우월하다고 믿기 때문에 평범한 사람이라면 해외는 여행을 위해서만 떠나거든요. 일을 하다가 해외 출장을 가게 되거나 해외로 발령 나는 경우는 간혹 있어도 진로를 해외로 정하는 케이스는 적어도 제 주변엔 없었습니다. 저는 개의치 않았고 어느 나라가 좋을까 많이 조사를 해보았는데 제 눈에 들어온 것은 한국이라는 나라였습니다. 대부분의 글은 한국이 말도 안 되게 안전한 나라라는 내용을 담고 있었죠. 이것도 놀라웠는데 한국의 경제에 대한 짧은 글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1960년대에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들 중 하나였고 심지어 북한보다 더 가난했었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지도층이 약삭빠른 사업가들에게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작은 전자상점을 삼성, LG, 그리고 현대로 키웠죠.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던 한국이 반세기도 지나지 않아 급진적인 성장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안 거지만 한국인들이 일을 정말 많이 열심히 한 것도 경제 발전에 큰 기여를 했다고 하는군요. 저는 제가 갈 곳을 한국으로 정하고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와서 어떤 일을 했냐고요? 저는 원어민 교사라는 직업을 선택했습니다. 원래 저는 아이들을 좋아하기도 하고 한국어를 아주 약간만 할 줄 알아도 원어민으로 취직이 어렵지 않다고 했거든요. 프랑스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한국에서는 영어로 말해도 한국인들이 대화를 해주고 영어를 잘 모를지언정 알아들어 보려고 애써준다고 합니다. 정말 친절한 국민성인 거죠. 그래서 여행 회화 정도만 알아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생활하기 너무 어렵지는 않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한국 생활을 위해 한국어를 공부했죠. 한국어 능력 시험도 봤는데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2급을 취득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영어 원어민의 수요가 가장 컸지만 프랑스 원어민 자리도 있었어요. 저는 어렵지 않게 취직할 수 있었고 그때부터 저의 본격적인 한국 생활이 시작되었죠. 저는 보통의 프랑스인들보다는 훨씬 개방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실제로도 그랬고요. 하지만 막상 전혀 다른 문화권의 나라에 와보니 제가 보수적이고 자국 우월주의에 빠져 있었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프랑스는 문화와 언어에 대한 자긍심도 대단하지만 음식에 있어서도 그 프라이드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세상에 프랑스 음식보다 더 맛있는 것은 없다고들 생각하죠. 저도 은연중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처음 한국 음식을 먹었을 때는 충격이었습니다. 프랑스 음식에 견줄 만큼 맛있는 음식인 거예요. 운 좋게 맛집에 방문했나 싶었는데 어딜 가든 맛있더군요. 심지어 학교 급식까지도요. 한국 음식은 맵고 자극적이라고 들었는데 마냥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의아했던 것은 식당 직원의 태도였어요. 너무 친절한 겁니다. 프랑스에서는 그렇지 않거든요. 프랑스에서는 손님보다도 식당에서 일하는 종업원이 우선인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친절한 곳은 거의 없고 다소 건조하게 대합니다. 한국의 식당은 그렇지 않길래 우연히 친절한 가게였나 보다 했지만 다른 가게에 가도 그랬고 그냥 제가 만난 모든 한국인이 대체로 그랬어요. 친절했습니다. 그때부터 알았죠. 이 나라 사람들은 정말 착하구나. 저는 프랑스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를 경험해보고 많은 언어를 습득해보고 싶어 했지만 그럼에도 가장 잘난 나라는 프랑스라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프랑스어보다 더 아름답고 멋진 언어는 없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한국어를 배우면 배울수록 세상에 어떻게 이런 언어가 다 있나 싶었습니다. 유용하면서도 아름다운 언어였어요. 저는 한국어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으며 점점 더 그 매력에 빠져들었죠. 한국에 살면서도 은행이나 주민센터에 가야 할 일이 있었는데 저는 깜짝 놀라버렸습니다. 프랑스에서는 몇 주씩이나 기다려야 할 일을 하루 만에 처리해주는 것 아니겠어요? 이게 너무 놀라워서 동료 선생님에게 이야기했더니 한국에서는 어떤 서비스든 간에 신속한 처리가 일반적이라고 하더군요. 빨리빨리의 나라라는 정보는 접했었지만 이 정도 빠름일 줄이야. 한국에 오기 전 인터넷에서 접했던 것처럼 치안도 정말 훌륭했습니다. 파리에는 소매치기가 정말 많은데 한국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소매치기는커녕 정말 어딘가에 내 물건을 놔둬도 아무도 가져갈 생각을 안 해요. 시민의식은 유럽이 그 중에서도 프랑스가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했는데 남의 물건을 욕심내지 않는 면에 있어서는 한국을 따라갈 나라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인프라도 정말 깨끗하고 쾌적해서 혀를 내두를 수밖에 없었달까요. 파리는 낭만의 도시로 통하지만 생각보다 더럽습니다. 프랑스에는 생각보다 가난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소매치기가 존재하는 것이죠.
그리고 노숙자도 그 수가 너무 많아서 가히 노숙자 왕국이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프랑스의 공공화장실도 죄다 유료여서 노숙자들이 길거리나 지하철 아무 데서나 용변을 봐버리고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공공화장실이 엄청 많더라고요. 지하철에도 있고 길을 가다가도 있고 건물 어디든 들어가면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돈이 없어도 밖에서 쌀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가장 감탄한 부분은 한국인들의 이타적인 성격이었습니다. 유럽 대부분의 나라가 개인주의가 뚜렷한데 한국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하는 게 당연한데 옆에서 자꾸 도와주시는 거예요. 제가 못하고 있는 것도 아니었는데 단지 동료 선생님께서 손이 빈다면서 일을 가져갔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는 프랑스에서도 가끔 있어요. 하지만 매일같이 자신의 간식을 나눠주고 청소를 대신해주는 등의 경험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집에 가져가서 먹으라고 아예 반찬을 챙겨주는 동료분도 있었고 학부모님들도 잊을만 하면 뭐든 챙겨주시더라고요. 처음엔 당황해서 주시는 것들이 답례를 했죠. Give and take는 당연한 매너니까요. 그러는 저를 본 동료 선생님이 그러더군요. 장 선생님, 그거 그렇게 안 갚아도 돼요. 선생님한테 뭔가 베푸는 사람들은 대가를 바라지 않아요. 단지 선생님이라는 사람이 좋아서 베풀 뿐이에요. 이 말을 듣게 되자 정말 찡하더라고요. 한국인들은 정말 착하고 순했어요. 재고 따지는 것 없이 베푸는 이타적인 사람들이었죠. 그런 것들을 생각하며 제가 프랑스에서 하던 대로 한국인들을 대한 것을 떠올리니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는 보통 프랑스인과 다르다고 하지만 무의식 중에는 늘 프랑스인이 가장 잘났다고 생각을 하니까 한국인들 눈에는 콧대 높게 행동했었던 것 같은데 그런데도 그저 외국인이니까 이해해주시고 적응 잘할 수 있게 감싸주셨잖아요. 한국에서 지내면서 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미연이에요. 제가 출근하기 전에 자주 들르다가 단골이 되어버린 카페가 있는데 그곳의 사장님이었죠. 언젠가부터 제게 특별히 더 신경 써준다는 느낌을 받고 사랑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녀는 그저 제가 단골이니까 더 챙겨줬던 것일 수도 있지만 제가 좋아서 연락처를 따고 데이트를 신청하고 그렇게 지내면서 관계가 발전했습니다. 그렇게 6년을 사귀었고 저와 결혼할 여자라고 가족에게 소개하기 위해 함께 프랑스로 갔습니다. 가족들은 미연이를 환영해 주었어요. 마음에 들어 하셨죠. 미연이 특히 큰맘 먹고 떠난 프랑스였기에 한두 달 머무르기로 했어요. 그렇게 같이 지내면서 미연이와 저는 가족들과 지내는데 은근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저에게 넌 머리가 어떻게 된 거니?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라고 하실 정도였습니다. 서로가 뭔가 잘못한 것은 없었어요. 가족들은 그저 하던 대로 했고 반은 한국인이 된 저와 한국인인 미연이의 라이프 스타일이 다른 데서 오는 불편이었죠. 저는 잘 몰랐는데 가족들의 말에 따르면 전 우리 가족들 중에서도 개인주의가 심했으며 불같은 성격이었다고 합니다. 가족들을 상대로도 선을 잘 긋고 화를 내 서운하게 만들 정도였죠. 그랬던 제가 한국에 몇 년 살다 왔더니 과하게 친절해져서 어색하고 부담스럽다고 말하더군요. 하지만 성격은 더 급해진 것 같다고 했어요. 한국에 살면서 빠른 서비스를 경험했기 때문에 프랑스의 느린 일 처리를 힘들어했거든요. 또 한국에 가기 전에 저는 좀 오만하다고 했었는데 이제는 아주 겸손한 사람이 되어 돌아왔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은 변해버린 제가 낯설었지만 결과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겪어 잘 됐다고 해주시네요. 미연이와는 결혼을 했고 현재는 한 살도 안 된 딸을 함께 키우고 있어요. 한국에서요. 저에게 한국은 제 모국만큼이나 뜻깊은 나라입니다. 저에게 특별한 직업을 가지도록 해주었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인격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게 해주었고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게 해주었으니까요. 한국에서의 삶으로 제 인생이 더욱 행복하고 윤택해졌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에 살면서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받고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은 장씨의 이야기였는데요. 지금쯤이면 한국인보다 한국어를 더 잘하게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장씨의 가족이 한국에서 늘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클립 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